안녕하세요. 식품의약품안전처 사이버조사단 심진봉 사무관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온라인에서 판매되는 건강기능식품인 프로바이오틱스와 일반식품인 발효유류 등을 대상으로 부당 광고 여부를 집중 점검한 결과 식품 표시 광고법을 위반한 사례 75건을 적발하고 관련 게시물 차단과 행정처분 등을 요청했습니다. 이번 점검은 장 건강에 대한 관심으로 프로바이오틱스 등 관련 산업이 성장하고 특히 추석 명절 선물용으로 수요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부당 광고로 인한 소비자 피해를 사전에 예방하기 위해서 오픈마켓과 일반 쇼핑몰의 게시물 1,400건을 대상으로 6월부터 9월까지 점검을 하였습니다. 주요 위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질병 예방 치료 효능 표방입니다. 프로바이오틱스와 발효유류 등의 변비, 질염, 피부염 등으로 표시 광고하여 질병의 예방 치료 효능에 있는 것으로 인식될 우려가 있는 광고를 하였습니다. 둘째, 건강기능식품 오인 혼동 광고입니다. 발효유류 등 일반 식품의 다이어트, 장 건강에 도움, 면역력 증가 등으로 광고하여 건강기능식품으로 인식하게 만드는 광고가 있었습니다. 세 번째, 소비자 기만입니다. 프로바이오틱스와 발효유류 등의 비피더스균의 체지방 개선, 면역력 등 효능 효과를 나타내거나 뚱보균 등 객관적 과학적 근거가 불충분한 용어를 사용하여 다른 제품보다 우수한 제품인 것처럼 소비자를 오인 혼동시키는 광고가 있었습니다. 네 번째, 자율심의 위반이 있습니다. 건강기능식품인 프로바이오틱스 제품의 경우 식품표시광고법에 의한 제10조 자율심의 대상임에도 불구하고 심의받지 않은 내용 또는 심의받은 내용과 다른 표현의 광고를 하였습니다. 자율심의 대상은 특수영양식품, 특수의료용도식품, 건강기능식품, 기능성 표시식품 등이 있습니다. 식약처는 장건강 등 기능성을 표방하는 프로바이오틱스 제품을 구매할 경우 제품 표시사항에 건강기능식품 인증마크, 기능성 내용 등을 확인해야 하고 부당한 광고 행위를 발견하면 불량식품 신고전화 1399로 신고해 줄 것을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